삼척에 있는 삼척 양조 합자회사입니다.
원래 열, 열다, 일주일에 열다섯 시간 이상 근무를 하면 뭐 이렇게
결국
그럼 아빠랑 같이 가갖고 점심 먹으면 되지. 어? 뭐, 아니는 뭐, 뭐. 아우, 단지가 이
삼척 양조장의 항아리인데 옥상에 있는 항아리들입니다. 항아리들인데 여기 있는 지가 오래돼 가지고요. 어, 이렇게 이은 항아리, 꿰맨 항아리, 금관 항아리들 많이 있는데 양 항아리들의 크기가 대략 한 삼백 리터 가까이 되는 건데, 그 막걸리 양조장의 그, 예, 항아리들이 액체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커질 수 있고, 또 대량 생산하는 시절 동네 수요가 이렇게 커지면서 어, 이런, 음, 개량, 이걸 개량 옹기라고 해요. 이게 일제강점기 때 이제 주조 산업들이 대형화, 조금 더 산업으로서의 가장 재화를 가장 많이 만들었던 곳이 되면서 이렇게 큰 항아리들이 만들어지죠. 어, 그 이전에 조선시대 때는 양조장이 상업화가, 아, 그렇게 양조장이 만들어지거나 상업화가 되지는 않아서 이렇게 대단위로 많은 큰 항아리 주문이 이루어졌을 것 같지는 않아요. 장항아리나 이런 것들 큰 집에서는, 대갓집에서 하긴 하겠지만, 이게 허리를 숙여 가지고 바닥이 이 바가지로 하더라도 바닥이 닳을까 말까 하는 거니까, 특히 아녀자들이 이거 장독 잘 움직이지도 못하는 이런 큰 항아리들은 예, 가정용이 아니라 상업화된 용도인 거죠. 그리고 어, 큰 성인들이 이 허리를, 몸을 이렇게 반 거의 접다시피 해서 바닥을 긁어내야 되는 그런 건데, 하여튼 이게 삼척양조장의 옥상에 이렇게 있다가 지금 이사 가려고 오늘 날을 잡았는데, 예, 그 일하는 사람들이 놀래가지고 이거 못 둔다고 어, 네 명이 왔는데 도망가고 말았습니다. 그래서 다른 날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이 항아리들이 이 집을 안 떠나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.